나 빠매니! 내가 다 이긴다!
일단은 제가 지금 생방을 9시간 진행하고 난 뒤기 때문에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금이야, 이 징그러운 금이야, 아직도 속세에 남아 생존자들을 괴롭히고 다니느냐, 이 징그러운 금이야, 금이야, 금이야. 랭킹존 상콤하게 다가와서 무히리 히리리 무히리 히리 무히리 히리 무히리 히호 무히리. 아, 요셉이네. 줄수라도 있었지. 이거 완전히 헛방맨이구만. 그리고 겨울에는 호빵이제. 헛방 호빵. 뭐 아무튼 여기 파레트 없어진 거 아시죠? 그러면 나 어떡해? 나 샤먼이잖아. 이럴 때는 그냥 1층으로 쏙 띠용. 와우 와우. 그래, 어차피 죽을 거면은 죽을 자리 누울 자리 내가 본다. 어이 낙지, 스위트룸으로 부탁한다. 여기서 필살 사과 돌려깎기 인코스로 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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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어. 너무 깎았다. 너무 깎았어. 면봉이가 아직 존재감이 차지 않았을 텐데 그냥 바꾸고 싶어서 바꿨나봐요. 뭐 아무튼 붐박스를 부술 때 거저먹는 구출, 정말 깔끔한 구출, 완벽한 구출이죠. 이제 저는 편안하게 한 대 맞아주면 되는 겁니다. 완벽한 구출과 커버 쉽죠? 응? 안 맞았네? 이게 아닌데. 어라? 괜찮습니다. 지금 맞아주지 못한 커버는 제가 다음 주에 맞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엔 좀 바빠가지고요. 어이 어이, 나는 정반대편에 있다고 베이비. 뭐 어떡할 건데? 파레트 부수고 쫓아와 인마. 어디서 건방지게. 뭐 너에게 닿기를? 응, 닿지 않기를. 타겟이 둘이면 뭐하냐. 뭐 백날 휘둘러도 닿지를 않는데. 응? 되겠어? 닿을 수도 있지. 열심히 하면은 닿을 수도 있어. 오늘을 명심하고 항상 열심히 하란 말이야, 이 김말임마. 열심히 해. 잘하고 있다. 좋습니다. 쏙쏙쏙 마법진 드글드글 마법진 바퀴벌레 샤모니 샤모니. 불장난 이거 맹금이를 뒀다가 백숙을 끓여 먹으면 맛있을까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안 돼, 안 돼요. 왜냐하면 맹금이는 무려 천연기념물이야. 맹금이 백숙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요. 빠밤스. 큰일 납니다. 잡혀가요. 이렇게 되면 울보도 어쩔 수 없거든. 방심하거든.
야, 내가 타자기 견제를 좀 할 줄 아는가 본데? 생존자 놈들 타자기 못 만지겠지? 무섭지?
응, 하나도 안 무서워. 이거 이번 판 게임 끝나면 울보 진짜로 울겠는데. 울보야 우냐? 이거 가지고 우냐 인마? 나도 당해봐서 알아. 그래도 너는 성심병원 맵에서 샤머니가 나 하나지. 나는 정신병원 맵에서 샤머니가 넷이었단다. 애송아. 까불지 마라. 뭐야 이건 또. 방금 속도 뭐야? 실화야?
주술사 너프 먹었나요? 무슨 파레트를 하루 종일 내리고 자빠졌어. 맹인이야 기용이야. 다시 봐봐. 끙! 뭐야, 하루 종일 내리네? 나는 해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파레트 내리다가. 와. 나가요. 왜 안...
나가라고! 나가라고! 문 열렸으면 나가라고! 왜 안 나가고 용병 떨고 자빠져!
자, 역시나 존시나 제5인격 갓겜.
나가라고!
아우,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그냥 야, 이렇게 재밌는 거 나만 할 수 없지. 스트레스 아니고 재미입니다, 여러분. 밖으로 나가서 돈 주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집구석에서 그냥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은 깔어. 나만 당할 수 없지. 너도 깔어, 마. 깔어.